갈수록 커집니다. 특히 스카이 같은 명문대일수록 더욱더, 의대처럼 인기 전문일수록 더욱더. 그런데 이런 통계가 새삼스러운 건 아니죠. 이미 천구백육십육 년에 발표된 확언 보고서에서 아이의 학업 성취도에 영향을 주는 유일한 학업 성취도가 높게 나오지 않습니다. 사회적 위치가 없이 그래서 돈만 많은 부모의 자녀들은 공부를 잘하기 힘들다는 의미예요. 부모가 양육과 학습에 대해 잘 모르는 상태에서 돈으로 때려 박는다고 아이가 공부 잘하기 힘들어요. 당연한 겁니다. 사교육도 학습 자원일 뿐이고 이걸 잘 활용하는 능력은 부모의 양육과 교육 역량 수준에 달려 있어요. 그러니 누가 학력으로 대물림 된다고 하면 이건 정확한 게 아니란 말이죠. 상위 이십 퍼센트 이상 소득의 부모님들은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역량이 높은 집안이 언제나 유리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단을 명확하게 해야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입시 정책은 지금까지 계속 변경되어 왔는데 형평성이 좋아졌습니다. 이제 과거로부터 배워야 할 시점이 되지 않았습니까? 사실 교육 형평성이 실질적으로 큰 문제는 아니죠. 그렇죠? 그게 큰 문제가 아니잖아요. 뭐가 큰 문제겠어요? 입시 스트레스, 공부 스트레스죠. 우리나라 부모님들과 아이들은 공부와 입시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요. 돈도 엄청나게 쓰고 있죠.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깜짝깜짝 놀라요. 경쟁이 너무 심하다고. 한국인들은 너무 힘들게 살고 있다고. 한국에선 교육과 관련한 별의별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초등 때 영어를 끝내야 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애들이 초등 때 영어를 끝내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 정치권과 정부에선 교육 형평성에 집중하지 마시고 어떻게 해야 부모님들과 아이들을 입시 경쟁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줄여줄지를 고민하셔야 돼요. 그게 우리 사회가 좀 더 나아지는 올바른 방향이에요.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좀 있으면 학원도 시작되는데 한국엔 공부 스트레스 받는 부모와 아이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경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입시가 없었으면 굳이 대학에 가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넓어져. 아이들의 학업 성취도가 높았던 이유는 그런 부모의 양육 방식이 대체로 올바르고 아이 공부 가이드에 대한 것도 대체로 올바랐기 때문인 것이지 부모의 학력이 결정적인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건 마치 이런 거예요. 돈이 많은 부모는 사회적 위치도 높을 확률이 높고 사회적 위치가 높은 부모는 학력이 높은 확률이 높. 학력이 높았던 부모는 좋은 양육 방식 아래에서 자라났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녀들을 양육적으로 학습적으로 잘 키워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디에 집중하셔야겠습니까? 본인의 돈도 아니고 사회적 위치도 아니고 학력도 아니란 겁니다. 정석적인 양육 방식 그리고 학습에 대한 지식이라는 거예요. 그걸 얻으시는 거예요. 추천서도 써주신 수능 만점 아이를 키우신 어머니. 그분은 돈이 많거나 사회적 위치가 막 높거나 본인 학력이 좋거나 그런 거 아니었거든요. 스카이캐슬 그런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단지 자신이 공부를 잘하지 못했던 학창 시절이 후회스러워. 그래서 자신의 아이들은 자기처럼 안 되게 키워야 되겠다고 해서 스스로 지식을 계속 찾았습니다.
무의식에 깊게 박힌 부정적인 생각들을 정화하고 자신감을 갖기 위한 확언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확언 명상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지금 말하는 그 문장이 온전히 나의 것이라고 믿으며 진심으로 수용하고 나는 무엇이든 배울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무엇이든 배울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나 자신에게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나는 나 자신에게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나는 나의 직관을 믿는다.
나는 나의 직관을 믿는다.
나는 내 내면의 힘을 믿는다.
나는 내 내면의 힘을 믿는다.
나는 오늘 행복한 하루를 선택한다.
나는 오늘 행복한 하루를 선택한다.
나는 경험하는 모든 일들을 행복하게 맞이한다. 오늘은 특별한 하루가 될 것이다.
나는 좋아하는 일을 하며 평화롭게 살아간다.
나는 좋아하는 일을 하며 평화롭게 살아간다.
것이다. 되는 것이다.
것이다.